지하철에서 이러고 있는 사람 우리밖에 없겠죠?
진짜 수상해 보여 지금.
응, 지금 무슨.
안 건너고 이러고 이러고 하는 게. 네일이랑 시계랑 맞췄네 톤이.
아, 그러니까요.
아, 모든 걸 준비 다 했는데.
나 준비를 다 했는데 유노윤호가 날 준비 안 해줬어.
이 케타포 문제야, 케타포.
아니, 유노윤호 문제야.
유노윤호 문제?
엄마.
딱이야, 딱이야.
됐어? 안 커요?
응, 딱이야. 응.
안 커? 오케이, 오케이.
크진 않아.
그러면 빼, 빼고.
딱, 딱 맞아.
너무 소중해서. 가요, 이제. 가서 내 서름을 푸른 것 좀 전하고 오세요.
어. 아, 알겠어.
너무 속상하니까 나.
그니까. 샵을 왜 갔는데?
샵을 갔다가 가주세요. 우리 예문씨 같이 했잖아, 윤호랑.
엄마가 어떻게 아들이랑 결혼해? 근데 찐이야.
말했잖아요. 믿었어, 엄마라고.
미친 거 아니야?
아, 샵 가라고.
아니 무슨 샵을 가? 나는 태어나 샵을 가본 적이 없어. 장 갔겠지.
이번에 한번 가.
근데 난 가.
아, 이번 기회에 한번 가봐요. 아, 요즘 팬싸에 샵을 안 가는 사람들 유노윤호 팬밖에 없어.
무슨 샵?
다 가.
차이 근데 다 가더라.
응. 좀 가면 안 돼요?
어딜 가는데?
그,
근데 그게 다 코엑스라서 강남 쪽에 있긴 하겠다.
응, 그러니까. 가서 한 십만 원 내고 갔다 와요.
근데 확실히 달라?
응, 응, 다르죠.
해봤잖아. 달라?
그럼 다른 사람.
근데 머리도 해줘?
머리까지 하면 십오만 원 내야 될걸요? 근데 머리를 하는 게 좋아요.
그치? 그치?
머리를 꼭 해야 돼.
응.
샵 갔다 와요.
진심으로 추천합니다.
진짜, 진짜. 그 너무 늦어서 내가 속상했거든요.
나 그래서 그것도 고민이야. 반차를 낼까 말까.
당연히 내가 못
아홉 시니까. 아니, 밤 아홉 시니까.
그냥 가가지고 팬싸 간다고 하면 그에 맞게 해주실 거예요. 그리고 옷도 여러 벌 들고 가요, 꼭.
미치겠다. 맞추라고?